안녕하십니까. 아, 드론 조종사 자격증을 함께 공부할 신덕식입니다. 교재는 화면을 참조해 주시고 서점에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육 과 십이 강. 육 과가 좀 길죠? 이게 여러분이 육 과는 어, 이제 클라이막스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칠 과부터는 어, 쉽게 진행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자, 제트 기류. 제트 기류는 외워놓으세요. 오십 노트 이상 외워놓으시고, 다음 중 제트 기류의 강도, 어, 여름에 보다 약하고 북상 제트 기류. 제트 기류는 여름보다 어, 겨울에 강하니까 여름에는 약하고, 어, 북위 삼십오에서 사십오에 위치한다는 걸 북반구를 외워놓으세요. 여러분 항상 북반구를 외워놓으시기 바랍니다. 이십칠 번 다음 중 정풍과 배풍이 항공기의 이착륙 거리에 미치는 영향, 올바르지 않는 것. 배풍은 항공기의 착륙 거리와는 관련이 없다. 관련이 있다고 돼. 자, 배풍은 항공기의 등, 배, 배라는 것은 등 쪽이라는 뜻이죠. 뒤쪽에서 앞쪽으로 부는 바람으로 양력 발생이 어렵기 때문에 이륙을 길게 만든다. 뒤에서 바람이 불기 때문에 착륙거리는 늘어난다. 항상 외워놓으세요. 배풍이 불면 앞에서 마주보고 불면은 양력을 받아서 빨리 뜨잖아요. 그러나 뒤에서 불면 자꾸 눌러서 아래로 내려간다는 거죠. 이십팔 번 다음 중 착륙 활주거리를 길게 만드는 거 조금 전에 이야기했죠. 배풍, tailwind, tail 꼬리, 뒤에서 부는 바람. 이십구 다음 두 개의 서로 다른 공기군 사이의 body 무리를 무엇이라고? 전선 외워놓으세요. 다음 중 기상현상 에, 전선 어, 체계가 체계의 통과와 관계가 있는 것. 바람 변화, 아, 전선은 서로 다른 속성을 지닌 기단이 충돌하면서 두 기단 사이에 형성되는 완충지대를 말한다. 바람의 변화가 있다 이거죠. 다음 중 전선 횡단의 에, 불연 속성을 가장 쉽게 인지할 수 있는 거, 기온의 변화를 통해서 우리가 어, 구분할 수 있다. 외우면 되겠죠. 다음 중 안정된 공기의 특성 바르게 한 거, 어, 청운청, 청운형, 청운형 구름. 청운형 구름은 일정 두께의 기층 안에서 넓은 지역에서 발달하는 구름을 말하는 대기가 안정된다. 다음 중 불안정한 거. 자, 삼 번, 어, 불량한 시정. 그리고 간헐적 경우, 어, 적운형 구름. 이럴 때는 적운형. 자, 적운형 구름은 빠르게 상승 기류에 의해 수직으로 발달하는 구름으로 눈이나 비가 내리며 가시거리가 짧아진다. 자, 적운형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공기 불안, 적운형. 그 다음에 삼, 사 번. 강우량, 강우의 발생량과 높이는 것은 상승기류. 상승기류가 뭐냐? 저기압이라는 말이죠. 저기압이 꼴은 강우. 됐죠? 중학교 때 우리 많이 배웠잖아요. 저기압. 저기압은 비가 온다. 흐리다. 상승기류. 삼십오 번. 청운형 구름이 형성되는 필수적인 조건은 상승장에 포함되는 것. 안정되고 습한 공기. 자, 이거 외우면 되겠고. 어, 다음 중, 어, advective, 이류. 자, 안개가 가장 발달하는 지역은, 자, 해안선입니다. 자, 이류 안개는 차가운 지면이나 수면 위로, 이 말은 벌써 해안선 지역을 이야기합니다. 따뜻한 공기가 이동하면서 해안선 지역. 다음 중 온도, temperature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르지 않는 것. 자, 삼 번 보겠습니다. 화씨 온도는 일 기압에서 물이 오는 영 도. 이건 아니죠. 이거는 말도 되지 않은 거죠. 이건 섭씨를 이야기합니다. 섭씨. 예. 영 도라는 것은 섭씨. 자, 그 다음에 삼십팔 번. 다음 중 히트에 대한, 열에 대한 설명을 올바르지 않는 것.
자, total heat 사 번. 전 total heat는 사람의 감각이나 온도계를 측정할 수 있는 열을 말한다. 그게 아니고, 자, 전열은 현열, 우리가 느낄 수 있는 현열과 잠열, latent heat를 합해서 하니까 온도계가 측정할 수 있는 heat는 어, 우리가 체온계처럼 그런 것밖에 안 된다 이 말이야. 잠열을, 잠열이 뭐냐 하면은 우리 중학교 물상 물리 시간에 배웠죠. 자, 물이 얼었어요. 그 다음에 녹았어요. 녹고 어는 사이에 그 순간 찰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물이 있고 수증기가 되잖아요. 그 순간 찰나 동안 어, 잠재적인 열을 가해야 어, 그 온도가 어, 변화가 감지되어서 어, 상태의 변화를 일으키는 그걸 잠열을 합니다. 아, 여러분, 잠열의 개념이 헷갈리면은 어, 물이 금방 끓거나 금방 얼음이 되거나 하는 건 아니잖아요. 조금 얼어도 시간이 지나면서 얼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자, 다음 중 기온이 항공기의 활주에 미치는 거, 올바르지 않는 거 이야기했죠. 삼 번에 기온이 낮은 겨울철에는 착륙거리, 활주로 거리가 아, 길어진다. 자, 해설을 보면은 기온이 낮은 겨울철에는 공기의 밀도가 높아져 양력이 발생하므로 빨리 예, 뜬다 이 말이에요. 차갑다는 것은 뭐예요? 공기의 밀도가 높다는 거죠. 다음 중 만 피트, 만 피트 기준으로 일만 피트, 천 피트씩 천 피트마다 이 도씩 내려간다. 자, 일만 피트는 약 삼천 미터. 자, 표준 기온은 십오 도씨고, 그래서 이것은 여러분들이 마이너스 십오 도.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예, 지난번에 배웠던 것을 한 번 더 어, 반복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항상 여러분이 이 자, 고도 일만 피트는 여러분들이 이야기한 대로 삼천 미터에 해당됩니다. 고도 일만 피트는 삼천 미터에 해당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다음 시간부터는 어, 피트, 어, 몇 피트, 어, 몇 미터, 피트 미터를 통해서 우리가 어, 기온의 강하를 우리가 계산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